자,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다. 왼쪽. 네. 자, 네, 중앙도 바라봐 주시겠어요? 중앙. 네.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좋습니다. 자, 이어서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. 눈 맞춤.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 중앙. 네. 고맙습니다. 선배님. 네, 감사합니다. 왼쪽으로 퇴장을 하시겠습니다. 시은 씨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왼쪽부터 포토타임 가져와 보겠습니다. 스테이씨의 시은입니다. 네, 정보원 오늘 상큼 과즙미 보여주시는 시은 씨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. 중앙에도 상큼미를. 네, 좋습니다. 하트. 오른쪽도 바라봐줘. 손인사도 좀 부탁을 드리고요. 네, 하트 요청 이어지고 있어요. 네, 감사하고요. 중앙 다시 한번 바라봐 주시고 중앙 아래쪽도 좀 바라봐 주시고요. 자, 왼쪽도 바라봐 주시면서 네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시은 씨 왼쪽으로 왼쪽으로 퇴장하시겠습니다.